안녕하세요. 설코디입니다. 주위에는 봄 소식을 알리는 꽃몽우리가 피어나려고 하는데요. 봄의 시샘이 너무 심하네요. 오늘은 봄에 즐겨 입을 수 있는 캐주얼 룩을 소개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네, 첫 번째 숏바바리를 소개하겠습니다. 색상은 블랙하고 베이지하고 두 컬러 나옵니다. 허리 부분은 이렇게 스프링이 있어서 조여 입으셔도 되고 벌려 입으셔도 됩니다. 카라는 이렇게 만두 카라예요. 만두 카라에다가 안에 버버리 체크가 살짝 들어있어서 아주 세련되게 상품이 나왔네요. 소매도 이렇게 갈 수 있어서 너무 괜찮고요. 끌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간절기에 입으시기는 간단하면서도 아주 고급스럽게 나왔습니다. 어느 자리 가셔도 빠지지는 않을 상품이네요. 네, 바바리 안에, 숏 바바리 안에 입었던 남방인데요. 디자인이 보통 일반 남방하고는 틀려요. 요 막혀있지만 오픈은 아닙니다. 막혀있는데 굉장히 세련되게 나왔고 하나만 입으셔도 이거는 이렇게 너무 이쁩니다. 소재는 스판입니다. 이 상품의 장점은 요 부분이에요. 밑에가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는데 우리 엄마들이 이제 배 요거 커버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딱 올려가 요래 입으시면은 흘러내리지도 안 하고 흘러내리지도 안 하고 이렇게 간단합니다. 예.
이렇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자, 바지가 면바지인데 그냥 일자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면이 일반 면하고는 틀리고 굉장히 고급지로 나왔어요. 그래서 외출하실 때 입으셔도 되고 면 코팅이라 하거든요. 바지가 허리 부분은 앞부분은 이렇게 밴드고 뒷부분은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너무 편합니다. 길이도 약 십오 정도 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뒷모습 바지도 너무 이뻐요. 네, 되게 날씬하게 보이는 바지입니다. 면인데도 외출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지금 현재 이 남방은 면이라도 아주 부드러운 면이에요. 지금 안에가 요리 이중지로 얇은 아사면이 한 겹 더 돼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아사면이 돼가 있어서 감촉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이너로 요거 입고 이너로 입으시기는 너무 멋있고요. 남방 색상이 너무 이쁘죠. 소매는 이렇게 입으셔도 이쁘지만 이렇게 한번 접어 입으시면요, 안이 이렇게 잔잔한 체크로 돼가 이중으로 돼가 있어서 좀 더 멋스러워요. 좀 특별한 남방 아주 이뻐요. 옆에 이렇게 그린색이 있습니다. 그린색도 아주 멋스럽네요. 실제로 이 소재가 너무 부드럽고 좋습니다. 청바지는 어 그냥 일자통인데 그렇게 많이 늘어지는 않아요. 그리 많이 늘어지는 않고 지금 입기 계절에 딱 좋은 상품인 것 같아요. 얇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소재는 스판입니다. 뒤도 이렇게 이뻐요. 전체적으로. 허리는 고무밴드입니다. 전체적으로. 허리는 전체적으로 고무밴드입니다. 되게 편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장 나가고 싶네요.
현재 제가 입은 이 상품은 면이지만 소재가 아주 매끄럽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후드입니다. 청바지나 면바지 뭐 어느 곳에 다 받치기도 이쁘고요. 지금 현재는 인으로 입으시다가 완전 봄이 되면 이거 하나만 입고 경쾌하게 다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상품은 사이즈가 어깨 부분을 보세요. 어깨 부분이 이렇게 처지면서 라오랑입니다. 아주 사이즈가 넉넉해요. 그래서 조금 날씬하게 입으시려 하는 분들은 좀 피하시고 아주 편하게 멋스럽게 입으시려 하는 분들한테는 제가 추천합니다. 소재가 너무 좋습니다. 색상은 여러 컬러 나옵니다.